아, 음, 아, 맛있다. 사실 오늘은 부천에서 열리는 니온밸리컵에 나가는 날이에요. 제가 도복 시합을 한동안 안 나가서 거의 오, 육 년 만에 나가는 도복 시합이기도 한데요. 요즘에 도복은 거의 취미처럼 수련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도복의 재미를 느끼고 많이 하고는 있거든요. 원래 체급도 다 맞춰놨는데 이번에 상대가 없어가지고 그냥 앱솔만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아침 먹고 부천으로 이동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이씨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조로 그 안에다 넣어?
Alright. Oh, oh. Mm. Hey, I'm looking for a couch to crash on. Tonight shouldn't be the night I go home with anyone. I've been out walking on a rough patch now, but I must say, living on the edge of things has been kind of fun. Look, there's a bruise right here, one or a few on there. Man, did you see me though? 'Cause I sure put on a show. I'm dancing on the tables and I must say I got a taste for flipping out. I'm glancing at the haters and I know they wish.
너 아까 누구 멱살 잡았어?
세 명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러 명 잡았어. 형도 지금 멱살 잡으려다가 참는 거야 지금.
아, 그래? 아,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아, 알았어.
형 지금 우리 체육관 온다고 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오질 않는데 이거.
시합은 두 시쯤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한 한 시 조금 넘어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도복 갈아입고 테이핑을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도복 시합이라 좀 긴장이 되네요. 원래 긴장 안 하는데. 그리고 오늘의 테이핑은 벤시입니다. 아! 맞네? 못 오는 줄 알았어. 아니,
저희 뭐 마지막에 너무 막히더라고요, 갑자기.
넌 왜 여기 있어?
바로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합장에서 시합 나가는 거 보는 건 처음이다.
아, 그리고 시합 보는 뜻이죠.
김경서 선수 만났습니다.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매트마크에서의 기운의 패배.
방송인가요? 기운의 패배. <laughs>
감사합니다.
오른쪽 어깨 한 번.
라스트 쪽으로 가서
왼쪽 무릎 집어넣어. 천장 보고 오른쪽 무릎 집어넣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거의 안 넘네. <laughs> 아니 먹었는데도 거의 안 넘어요. 그러니까요. 정말 guard full로 됐어? 더블 가드 아니야? 이 점 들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고. 가보자고. 정성훈 화이팅! 정성훈 화이팅! 러시 화이팅! 지면 구독자 준다! 가자! 유튜브 이따 유튜브로 봐, 유튜브 켜 일단.
조승기, 강성기.
형 이 점 뺏겼어요. 아직 삼 분 남았어요.
상대로 와주세요.
반대편 앞에 어, 듣고 있는 중입니다.
어, 내가 당하는 거 맨날
지금 신났다, 신났다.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왼쪽 무릎 무겁게, 왼쪽 무릎 무겁게.
Nice. Recovery, recovery.
끝까지, 끝까지. 시간 많아.
골반 살려야 돼요, 형. 계속 골반 살려야 돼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엉덩이 십오 초. 엉덩이 십오 초.
낮게 쳐도 돼요, 낮게 쳐도 돼요, 관장님.
이 초, 일 초.
바로.
좋아.
아, 다리가 내 다리 안 갔다. 아, 조용히 하지 못해?
맨날 라페 노조가더니 왜 아무것도 못했습니까? 왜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까?
아.
헌유열 어디 갔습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웃어주세요.
쉬는 거네요?
끝난 지 꽤 되지 않았나요? 네. 입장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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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
어? 어? 안 좋은데?
아, 이 점 뺏겼어요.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빨리 움직여, 조금만 빨리 움직여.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승자 선언할게요. 상대 선수 기권이요. 승자 선언할게요. 좀 전에 얘기한 거 아니에요? 좀 전에 얘기한 거 아니에요?
리벤지 할 기회를 안 주네.
아니 그게 아니라 무릎을 나가게 해갖고 제가.
자, 시상하겠습니다. 정성훈, 이주환.
아, 너무 미안. 진짜 미안해. 치료 잘해. 어, 진짜 미안해. 옷 갈아입으러 갑시다. 어, 맞아. 가지러 가야지. 아, 고마워요. 아, 나 미안해 죽겠네.
저도 미안해요.
<laughs> 당신 좀 미안해야 돼. 주한이 걷잖아. 걘 걷지도 못했다고. 아무튼 일 승 일 패로 은메달로 육 년 만에 도복시합 마무리했습니다. 옷 갈아입으러 가볼게요. 아. 아, 재밌었다.
네.
걸고 해야지. 걸고 다닐게. 경기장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Staring up at the ceiling, you got me paralyzed.
Not a single medication could kill all this pain I'm feeling. I'm barely getting by. Uh, so I get a little drunk and I text you, baby, wondering if you're home, 'cause I need someone right now.
아, 네, 그럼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Uh, And I'm a little numb from the love you gave me.
오케이, 수고하세요.
I've been sleeping alone, can't get you off my mind. Just let me hold you tight until we fade away. Yeah, fade away. Oh, I, just let me love you like we'll never fade away. Yeah, fade away.
진짜 빨리 도착해서 한 십 분, 십오 분 걸린 것 같네요, 집까지.
You like we'll never fade away. Yeah, fade away. Oh, just let me hold you. I've been hanging by the phone, waiting for you to call me, 'cause you never call me back. Nah, nah, guess you don't feel the same way.
주한이랑 보라띠 갈띠 때 이후로 처음 잡아본 게 그 보라띠 갈띠 때 이후로는 아예 처음이었는데, 그동안 주한이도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또한 발전이 있었는데 점수로 졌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이제 니바 세팅하는 도중에 뭔가 소리가 나긴 났어요. 이게 무릎에서 제가 아래쪽으로 도는데 뭔가 소리가 나긴 났어요. 주한이가 그냥 계속 하길래 저는 아, 괜찮나 보다 이러고 계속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다쳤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미안하네요. 그래서 결승은 주한이가 아마 뛰기 힘들어 보여가지고 제가 그냥 기권을 했고요. 결과적으로 이 등. 본주짓수 고종원 선수는 지난번 니온밸리 시합 되게 잘 하셔가지고 제가 눈여겨봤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운이 좋아서 찬스를 잡아서 니바로 승리를 했어요. 진짜 오랜만에 도복 시합 했는데 오히려 또 노기 하다가 <laughs> 도복 시합으로 오니까 또 괜찮네요. 재밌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조금 더 욕심을 내가지고 다시 도복 시합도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주짓수 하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Baby, wondering if you're home, 'cause I need someone right now.
고맙습니다.
Just let me hold you tight until we fade away. Yeah, fade away. Oh, I, just let me love.